데살로니가전서 2장 7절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도로서 마땅히 권위를 주장할 수 있으나 도리어 너희 가운데서 유순한 자가 되어 유모가 자기 자녀를 기름과 같이 하였으니. 아멘. 이 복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양육해 주시는 그 은혜에 대해서 우리가 지금까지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이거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양육해 주신 그 은혜를 교회를 통해서, 또 먼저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을 통해서, 또 다른 성도들보다 더 믿음이 성장한 또한 성도들을 통해서, 또 사역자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양육해 주십니다. 그래서 이 양육에 있어서, 양육이라는 것은 우리가 이미 지금까지 나눈 것처럼 내 것을 나누어 주는 것이 아닙니다. 예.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받아서 나누어 주는 것이고, 또 그래서 이 모든 양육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양육하는 것이죠. 예. 그래서 우리가 늘 기억해야 할 것은 뭐 희생이다, 헌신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지만 우리는 내 살과 피를 나누어 주는 것이 아니라, 그죠? 내 살과 피를 나누어 주는 것처럼 그렇게 내가 희생해서 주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살과 피를 나누어 주는 바로 그러한 우리의 사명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나누어 줘야 될 것은 예수님의 살과 피, 즉 하나님께서 주신 하늘의 생명 양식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이제 내가 먼저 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잘 소화를 해서 아직 그 성도들에게 나누어 줘야 되고, 또 아직 또 예수님 믿지 않는 사람도 마찬가지고, 그렇게 나보다 아직 어린 사람들에게 우리가 그것을 나누어 줘야 됩니다. 야, 쉽게 얘기하면 그래서 이 사도 바울이 여기서 유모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그냥 단단한 음식, 뭐 보통 이렇게 어른들이 먹는 음식, 또 젖을 떼고 그 먹는 그런 음식이 아닌 음식과 구별하기 위해서 그런 음식을 주는 양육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젖과 같은 그러한 양식을 주는 그러한 양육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죠. 이 젖과 같다는 것은 아직 신앙의 초보이고 초보라서 가르침을 받아야 되는 처지다. 히브리서 5장 12절에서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단단한 음식은 못 먹고 젖이나 먹어야 할 자가 되었도다. 그래서 이것은 이제 단단한 음식을 먹는 장성한 자와 비교해서 아직 신앙이 어린 사람을 이야기합니다. 그 신앙이 어리다는 것은 무엇이냐? 그래서 히브리서 5장 12절에서 14절에서까지 말씀에서 잘 보여주고 있는데, 그것은 의의 말씀을 젖을 먹는 자로서 것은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자다 라고 이야기해요. 그래서 그 유모와 같은 역할을 한다는 것은 이제 내가 단단한 음식을 먹는 거죠. 젖먹이는 엄마가 든지 뭐 유모든지 이 젖을 먹인다라고 할 때에 네, 그 젖은 내가 먹은 것에서 오는 거죠. 단단한 음식을 먹어서 그것을 잘 소화를 시켜서, 예, 그래서 젖먹는 아이가 단단한 음식을 아직 먹지 못하는 아이가 그렇게 잘 먹고 소화시킬 수 있도록 그렇게 내가 이제 소화해서 젖으로 바꿔주는 거죠. 예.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내가 먼저 그것을 소화시켜서 젖으로 바꿔줄 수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은 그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경험하고 그것을 소화시켜서 정말 쉽게 이렇게 받아들일 수 있도록 그것을 주어야 된다는 거죠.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이제 두 가지가 필요한데, 첫 번째 이게 소화를 시킨다, 단단한 음식을 소화시킨다 하면은 내가 그만큼 이제 믿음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러야 되죠. 그렇게 위해서는 그 이제 단단한 음식을 먹는다는 것에 대해서는 히브리서 5장 14절에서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하는 자들이다 라고 해요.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건 실제로 내가 말씀을 따라서 믿음으로 살아보고 그것을 통해서 아, 내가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 손해인 것처럼 보이고 또 힘들고 어려운 일인 것처럼 보이고 또 뭐 때로는 뭐 사도 바울이 경험한 것처럼 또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경험한 것처럼 고난을 받고 정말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져야 되는 그런 일이지만, 그러나 믿음으로 그런 일을 해보았을 때에 아, 이게 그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가 부하 있구나. 근데 그 은혜라는 것이 정말 내가 그만큼 그 믿음을 위해서 대가를 지불할 만한, 또 아깝지 않는 그런 은혜를 주시는구나. 이제 그것을 경험하는 것을 이야기해야죠. 이러려면은 이제 말 그대로 그 말씀을 따라서 내가 실제로 그 믿음으로 그 말씀을 따르려고 시도를 해봐야 되는 거예요. 뭐 내가 시도를 자체를 하지 않으면은 뭐 우리가 그런 것을 경험할 수가 없죠. 내 한계선 안에서 내가 나에게 부담이 되지 않는 선에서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은 이 말씀을 소화시킬 수가 없다 이 말이에요. 이게 우리가 소화라는 과정을 이렇게 간단하게 생각, 뭐 쉽게 뭐 생각할 수 있습니다만, 실제로 뭐 소화기관에 문제가 생기면은 이게 정말 어려운 일이구나, 참 쉬운 일이 아니구나, 이렇게 발견하게 돼요. 실제로 이제 저도 40일 금식을 하고 이렇게 보식을 할 때, 다시 회복할 때 그냥 간단한 줄 알았는데 처음에 놀란 것은 미음인데 그냥 미음도 아니고 진짜 뭐 이 완전히 맹물과 비슷한 미음인데도 불구하고 그것을 먹었을 때 이 소화가 잘 안 된단 말이죠. 마치 그 소화되는 과정이 뚫고 들어가기 어려운 벽을 막 이렇게 뚫어야 되는 것처럼 그렇게 느껴져서 정말 이게 너무 힘들었던 그런 기억들이 생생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경험을 하면서, 야, 이래서 그 아이들이 밥을 먹지 않고 처음에 이렇게 그 아이들이 젖을 먹고는 이유가 바로 그런 건가, 그래서 그게 필요한 것인 거다라는 사실을 이제 간접적으로 이제 좀 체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제 우리가 생각할 때는 아니 뭐 그냥 음식 먹어서 소화시키는 거 별 대수롭지 않게 생각합니다만, 사실은 그 어린아이들은 그 정도도 소화를 시키지 못하기 때문에 이제 젖을 먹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그래서 이제 그 말씀을 자꾸 이렇게 성장하는 것을 통해서 내가 바로 그 말씀을 그렇게 소화시킬 수 있는 내 안에 그러한 여러 가지 소화 효소들이 나오고 그렇게 성장을 해야 됩니다. 근데 여기서 또 뭐 계속 그래서 우리가 젖 먹는 아이처럼 또 젖만 먹으면은 또 계속 거기에서 탈피를 하지 못하겠죠. 그래서 내가 쉽게 받아들일 수 있는 것만 받아들이는 신앙생활을 하면은 우리가 성장을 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나에게 부담이 되고 내 생각과 내 생각에 그것이 이렇게 충돌이 되는 그러한 주님의 말씀 앞에서 내가 아멘하고 또 순종함으로써 그것을 통해서 진짜 내 한계를 뛰어넘는 바로 그 하나님의 말씀을 경험해야 된다. 그래서 내가 죽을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말씀을 따르는 죽을 것처럼 보이지만 그러나 말씀을 따랐을 때 죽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살고, 그러니까 말 그대로 부활의 은혜를 경험하고 그렇게 되면은 사실은 그것을 위해서 지불한 모든 믿음의 대가는 대가 정도가 아니라 그냥 말 그대로 부활의 은혜를 얻는다면은 설사 생명을 대가를 지불한다 하더라도 그건 더 이상 대가가 아니죠. 사실은 우리가 이 부활이라는 것은 그래서 여러 번 나눈 것처럼 이 대가를 초월하는 말 그대로 은혜죠. 어차피 내가 생명의 대가를 지불한다 하지만 내 생명, 육신의 생명은 이러나 저러나 죽어요. 뭐 죽는 시점에 차이가 있다는 것뿐이지 조금 연기가 된다는 것뿐이지 어차피 죽을 생명입니다. 근데 그 죽을 생명을 바쳐서 내가 부활을 얻는다. 영원히 죽지 않는 생명을 얻는다. 영생을 얻는다. 이것은 그 믿음의 대가를 받는 정도가 아니라 그냥 그것은 은혜입니다. 은혜. 말 그대로 그런 대가를 지불해도 실제로는 아무런 대가를 지불하지 않고 공짜로 받은 것이나 마찬가지란 말이에요. 예를 들면 그래서 우리가 예를 들면 100만 원을 투자해서 1억 원의 수익을 거둔다. 그 정도만 하면은 사람들은 말 그대로 그걸 이제 횡재했다. 뭐 흔히 사람들이 흔히 하는 말은 뭐 대박이다. 뭐 이렇게 생각한단 말이죠. 근데 영생은 무한의 은혜죠. 그러니까 우리가 그래서 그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입니다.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은혜죠. 그게 구원의 은혜죠.
이제 그런 은혜들을 믿는다면은 우리가 뭐 그런 뭐 정말 뭐 순교를 하고 뭐 그런 상황이 아니, 그보다 더 이렇게 그만큼 어려운 상황이 아닌 상황에서도 우리가 이제 그런 것들을 경험해 봐야 돼요. 내가 작은 일이지만 내가 믿음으로 했을 때에 그것이 손해, 내가 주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이 손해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손해가 아니라 정말 내가 그 모든 대가를 지불하고도 얻을 수 없는 놀라운 은혜를 받는 일이다. 이제 이런 것들을 자꾸 이제 경험을 해봐야 돼요. 실제로 내가 믿음의 시도를 하는 과정에서. 그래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한다라고 이야기했죠. 여기서 그래서 연단을 받는다는 게 뭡니까? 그래서 그렇게 이제 그런 경험들을 하게 되면은 점점 믿음의 힘이 생기죠. 그러면 또 다른 어떤 믿음의 과제들이 주어졌을 때, 그것을 예전에 그러한 경험에 기초해서 예전에도 그렇지, 내가 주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이 손해인 것처럼 보였지만 그러나 주님의 말씀을 따랐을 때 그 믿음의 대가를 지불하는 것이 뭐 대가를 지불하는 것도 아니고 말 그대로 은혜를 놀라운 그 대가와 비교할 수 없는 큰 은혜를 받는 일이다. 이것을 경험해 봤으니까 지금도 내가 그렇게 해봐야지 하면서 점점 이렇게 더 어려운 믿음의 과제들을 믿음으로 하게 되고 시도하게 되고, 그것을 통해서 이제 점점 더 새로운 은혜를 경험하고 그것을 통해서 믿음의 능력이 점점 더 커져가는 거예요. 그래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한다라는 게 뭡니까? 그래서 진짜 좋고 나쁜 것이 뭐냐? 내 눈에 보기에 좋고 나쁜 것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좋고 나쁜 것을 따르는 것이 그게 진짜다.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 말씀하시는 것을 따르는 것이 진짜 나에게 좋은 것이고, 내 눈에 보기에 좋아 보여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고 믿음으로 하지 않는 것은 안 좋은 것이다. 이것을 이제 분별하는 거죠. 이게 말씀에 따라서 나한테 무엇이 좋고 나쁜지를 이제 분별할 수 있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제 그것을 말 그대로 말씀이 소화가 된 거죠. 소화가 돼서 이제는 그것을 경험하게 되면은 이제 그 말씀을 따르는 것이 더 이상 어려운 일이 아니라 쉬운 일이 됩니다. 그러니까 소화를 한다는 것은 쉽게 받아들일 수 있는 것으로 바꿔가는 과정이죠. 그래서 우리가 그런 말씀을 경험하게 돼, 말씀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면은 막상 해보니까 쉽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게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믿음으로 그 가보기 전에는 정말 어렵다. 내가 꼭 이렇게 해야 되나? 막 그런 막 회의가 들고 힘들고 또 인내하는 과정에서 정말 때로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는 것 같은 그런 것들을 경험하게 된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그래서 이게 사실은 이제 믿음의 일이라는 게 정말 내가 가보지 않은 길을 가는 거예요. 내가 가보지 않은 것을 그냥 주님의 말씀을 믿고 의지하면서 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마치 시각장애인이 자기가 가보지 않은 길을 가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이건 그냥 어려운 정도가 아니라 그냥 불가능한 일이에요. 사실 엄밀하게 이야기. 그 정도로 어렵게 느껴요. 그러나 막상 그 길을 갔을 때에 그 부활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면은 뭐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제자들처럼 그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이제 그 해답을 알게 되고 그 길을 알게 되고 그렇게 그 부활의 은혜를 경험해 보면은 이제 쉬워지죠. 뭐 이거 간단한 원리죠. 뭐 학생들이 어떤 어려운 문제를 풀 때 잘 모를 때는 그게 어려운 문제지만 이제 그걸 잘 배워가서 훈련을 해서 그게 이제 연단을 가지고 그래서 연단을 받아서 훈련을 해서 그 문제를 이제 잘 풀 수 있게 익히게 되면은 그래서 그 문제를 잘 풀게 되면은 그 다음부터는 쉬운 문제인 거예요. 자기가 풀 수 있게 된 문제는 더 이상 어려운 문제가 쉬운 문제인 거죠. 못 풀 때에는 그게 어려운 문제죠. 풀고 나면은 그게 쉬운 문제가 되는 거죠. 한번 풀어보면 그 다음부터는 쉽죠. 그게 말씀을 소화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내가 말씀을 잘 이렇게 소화돼서 내가 그래서 항상 우리가 이제 말씀의 은혜를 경험하고 나면 항상 하게 되는 후회가 있죠. 후회. 믿음의 회개이기도 하는데 뭐냐면, 야, 이런 줄 알았으면 내가 진작에 내가 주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고 내가 진작에 이렇게 해볼 걸. 내가 왜 이걸 그렇게 어려워하면서 회피하고 또 그것을 하면서 그렇게 마치 때로는 뭐 소가 도살장에 끌려가는 그런 심정으로 마치 뭐 죽으러 가는 것처럼 그렇게 하기 싫어하고 어려워하고 내가 그렇게 했었나, 내가 왜 그렇게 불순종했었나, 그리고 그런 일을 할 때 내가 왜 이렇게 좋은 하나님 나한테 좋은 은혜를 주시려고 하는데 왜 내가 그렇게 마음에 싫어하고 꺼리끼면서 무슨 나한테 안 좋은 일을 하나님이 시키시는 것처럼 왜 내가 그렇게 불평불만하면서 그렇게 받아들였는가, 이런 은혜를 받는 일인데 왜 내가 기쁨으로 감사하면서 소망 가운데 내가 그렇게 하지 못했나, 그런 후회들을 하게 돼요.
그게 바로 이제 소화가 된 것이죠. 그러면은 그렇게 소화가 되고 나면은, 그래서 이제 그러면은 자신 있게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아직 그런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할 수 있어요. 그게 바로 부활의 증인이라는 거죠. 부활의 증인이 돼요. 그러니까 말씀을 소화를 해서 하나님의 복음은 우리에게 부활의 은혜를 주는 것인데, 인간의 한계를 초월, 내 지식의 한계를, 내 지식과 능력의 한계를 초월하는 그 은혜를 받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렵게 느껴지지만 경험해 보면은 정말 너무나 감사하고 놀라운 하나님의 큰 은혜죠. 그런 것들을 가지고 이제 자랑하게 된다. 아니, 당신도 이렇게 한번 해보시오. 이렇게 하면은 정말 부활과 같은 기적과 같은 그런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너무 어려워하지 말고, 지금은 아직 경험해보지 않아서 어렵겠지만 나도 그랬어요. 나도 그랬는데, 그랬지만 그렇게 어려웠지만 그렇게 인도함을 주님께서 또 교회를 통해서 성도들 통해서 믿음의 선배들 통해서 나를 그렇게 인도해 주셨고, 그래서 내가 정말 어려웠지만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해 주셔서 그렇게 해봤더니 아니 그렇게 놀라운 은혜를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당신도 그렇게 한번 해보시오. 당신도 할 수 있어요. 나도 당신처럼 믿음이 없었는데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처럼 당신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를 받으세요. 이렇게 증거하면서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그게 바로 이제 사실은 이제 젖을 먹이는 바로 그러한 과정입니다. 그래서 그것이 어렵게 보이지만 그게 어떻게 쉬운 일인가 이렇게 증거할 수가 있어야 된다. 우리가 오늘도 주님 앞에 나아갈 때에 바로 그런 은혜 사모하면서 또한 나도 바로 그러한 은혜를 계속 새롭게 경험하고, 또 그렇게 되면은 우리가 또 늘 새롭게 그러한 은혜를 줄 수 있는 그러한 하나님 아빠 아버지를 대신해서 또 예수님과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바로 그렇게 하나님께서 양육해 주시는, 우리들을 양육해 주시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의 사역에 또 우리도 같이 그 영광에 참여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또 그만큼 또 우리도 그만큼 더 큰 은혜 가운데로 나아갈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런 하나님의 은혜 사모하면서 주님, 오늘도 제가 그렇게 주님의 말씀을 잘 소화시켜서 주님 하나님의 크신 은혜, 새로운 은혜 믿음으로 경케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 은혜 나누어 줄 수 있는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